여기에 한 섬이 있습니다. 면적은 약 163제곱킬로미터로 서울시 면적의 약 4분의 1 정도입니다. 가로는 24km, 세로는 12km 정도입니다. 남아메리카 칠레에서도 3700km 떨어져 있습니다. 이 섬과 가장 가까운 피트케언 섬에서도 2000km 이상 떨어져 있는 외딴 섬입니다. 가장 번성기인 1550년경에는 인구가 7,000명가량 되었습니다. 유럽인들이 이 섬을 처음 발견한 것은 1722년입니다. 최초의 발견자는 네덜란드 해군 제독인 로에벤이었는데 그가 본 것은 나무 하나 없는 황폐한 섬으로 갈대 오두막과 동굴에 살면서 끊임없는 전쟁과 식인 풍습을 가진 3,000명가량의 원주민들이었습니다. 그 후 1877년 페루인들이 110명의 노인과 어린이를 빼놓고 남아있는 원주민 모두를 노예로 잡아갑니다. 결국 이 섬은 칠레에 점령되어 4만 마리의 양을 기르는 목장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런데 초기 유럽인들이 놀랐던 것은 이 야만스러움 속에 남아있었던 진보된 문명의 흔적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섬 전체에 있는 작은 것은 3, 4m에서부터 큰 것은 20m가 넘는 거대한 석상 887개가 흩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 원시 부족들이 이런 거대한 석상을 세웠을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외계인 방문설, 태평양으로 가라앉아버린 문명 흔적설 등 황당한 이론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이스터섬의 역사는 신비한 것이 아닌 인간 사회가 환경에 의존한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환경을 파괴하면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을 과학적 사실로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터섬의 원주민들은 원래 폴리네시아인들로 지금으로부터 1500년 전에 이스터섬에 도착하였습니다. 이들은 북쪽으로는 하와이, 서쪽으로는 뉴질랜드, 동쪽으로는 이스터섬에 이르는 거대한 삼각형을 이루어 지구상에서 가장 넓은 지역에 흩어 사는 종족이 되었습니다. 처음 여기에 도착한 그들은 상당한 수준의 항해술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 섬에 살게 된 그들은 돌고래, 생선, 고구마, 닭 등을 주식으로 하여 삶을 살아갔습니다.
특히 고구마 경작에는 노동이 많이 들지 않아 여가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정교한 의식과 기념비 제작에 몰두하였습니다. 의식 활동의 핵심은 거대한 석상인 모아이를 건설하는 것이었습니다. 상당수의 모아이들이 고도로 복잡한 천문학적 배열을 가지고 있었다는 점에서 그들의 지적 수준은 상당히 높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폴리네시아 유일한 상형 문자인 롱고롱고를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꽃가루 타입 분석을 이용한 최근의 과학 연구에 의하면 이스터섬에 사람이 살기 시작할 무렵에는 엄청난 산림이 울창하게 자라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인구가 점점 늘면서 농경지를 만들고 집과 카누를 만들기 위해 나무를 베어냈을 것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수요가 많은 것은 섬 주변의 제단까지 엄청나게 무거운 석상들을 운반하기 위한 통나무 받침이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막대한 목재가 필요했습니다. 시족 간 모아이 세우기 경쟁이 벌어짐으로써 1600년경에는 이 섬의 모든 나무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목재가 사라지자 그들은 동굴이나 약한 갈대로 만든 오두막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카누도 만들 수 없었고 그물의 재료인 꾸지나무를 구할 수 없었기에 고기잡이는 더더욱 더 어려워졌습니다. 나무가 없는 토양은 황폐하게 되어갔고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생태계의 파괴는 섬 전체를 원시적인 상태로 몰아갔습니다. 줄어드는 자원으로 인해 갈등은 심화되었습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는 상태가 되어 노예 제도가 상습화되고 단백질이 부족해짐에 따라 식인 풍속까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이스터 문명은 섬 문화로는 세계에서 가장 앞선 사회 중의 하나였습니다. 천년 동안 그들이 번성할 수 있도록 해준 것은 사회 종교적 관습에 의한 생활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야심은 그들이 구할 수 있는 자원의 범위를 넘어서는 순간 재앙이 되었습니다. 섬 주민들은 자신들이 외부 세계와 완전히 고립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시족의 위신과 경쟁을 자신의 생존보다도 우선시했습니다. 그 결과 찬란했던 이스터섬의 문명은 한순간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스터섬의 문명은 지금 지구에 살고 있는 우리 인류에게 똑같은 문제가 나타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섬의 주민들처럼 우리 인류도 지구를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들도 더 이상 자원을 고갈시키지 않고 환경을 오염시키지도 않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할 때이기 때문입니다.